노래 불러줘야 돼 오늘 아침에.
뭔데?
하나, 둘, 셋, 넷. 100일 축하합니다. 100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호두니.
호두니 100일 축하합니다.
와!
응? 그치? 그치 그치? 지효야.
엄마의 뽀뽀 공격!
<laughs>
리오야! 엄마의 뽀뽀 공격!
그래. 지우야, 오늘 잘 잤어? 응? <laughs> 100일 축하해. 응, 고마워. 분유 더 줘?
분유 더 줘.
<laughs> 분유 더 달라 그러는데?
아, 선물로?
어?
아,
100일 선물로 오늘 10ml 더?
<laughs> 지호야, 사랑해. 엄마 저도 사랑해요. <laughs> 지호야, 100일 축하해. 고마워. 엄마 저도 고마워요. <laughs> 박리야, 엄마가 사랑해. 저도 사랑해요. <laughs> 엄마가 고마워. 저도 고마워요. <laughs> 팔뼈. 아니, 사랑. 하트 해야지. 사랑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손아, 달아. <laughs> 타당. 100일. 짠. 우리 리오에게 의자가 생겼어요. <laughs> 사실 그 100일상을 대여하려고 보니까 다 범보의자는 이렇게 구성이 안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범보의자를 사야지 하다가 당근에서 이 소프트 의자, 에어로 하는 소프트 의자를 구매를 했는데 애들이 아직 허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막 오래 앉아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잘 앉아있어요. 그래서 밥 먹고 트림하고 좀 소화시키는 동안엔 좀 앉아있는 연습을 하고 있답니다. 짧게. 따라라랑. <laughs> 어때? 앉아있을만해? 앉아있을만 하냐고. 어? 어?
귀여워. 여기서 킬 포인트는 뭐냐? 바로 이 발바닥. <laughs> 발바닥 왜 이렇게 커 보이냐 영상에? 진짜 조그만데? 이게 제 엄지손가락만 하거든요? 너 왜 자꾸 엄마한테 짜증내? 엄마 봐. 너 왜 자꾸 엄마한테 짜증내? 웃지 마. 엄마 지금 진지하게 <laughs> 말하잖아. 너 왜 자꾸 찡찡거려? 어? 왜 자꾸 찡찡대냐고? <laughs> 어? <laughs> 표정 진짜 웃겨. 너 표정 너무 웃겨. <laughs> 오리주댕이. 오리주댕이. 이제 저희 둥이들이 100일쯤 되니까 눕혀만 놓으면 짜증을 조금 내거든요. 아직 뒤집기는 못하고 계속 누워만 있기엔 심심하고 약간 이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어쨌든 역방코를 살짝 세워졌는데 사실 거의 지금 서 있거든요, 지금. <laughs> 어때 지금? 어때? 마음에 들어? 누워있는 것보다 이렇게 서 있고 싶구나. 이건 사실 앉아있는 게 아니야. 지금 거의 서 있는 거야. 지금 거의 지금 벽에 붙어있는 거야, 지금. 복싱 선수 같아요. 딴, 딴, 따다단, 딴, 따다단, 딴. 나는야, 이 동네 불주먹. 이 주먹이 하나면 이 동네를 제패할 수 있지. 따라란. 나의 발, 이 발가락의 힘을 보라. 난 발가락에 힘을 줄 수 있지. 어떤가? 우하하, 다 덤벼! 자, 이 저녁에 저희는 어딜 가냐? 그래도 나름 명색이 100일인데 케이크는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케이크 사러 가요. 곰 두 마리랑 갑니다. 이게 지오 곰돌이, 리오 곰돌이 같이 가요. 애들이 유모차에서 잠이 들어가지고 지금 잘 때 얼른 찍어줍니다. 100일 사진 귀여워. 얘가 리오, 얘가 지오예요. 축하해 100일. 꼭 그 자세로 찍어야 돼. 아, 두 번째 룩. 오열 파티, 대환장 파티. 아, 오늘 웃음도 귀여워. 하나, 둘, 셋. 리오 목욕 마치고 왔어요.
귀여워. 아, 뽀샤시 뽀샤시 귀여워.
아, 머리카락 많아가지고.
지호도 다 씻었대요. 아주 개운하지? 어? 빨리 감사합니다 어머니 해. 어머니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호호둥이의 100일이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사실 뭐 평소랑 다른 건 없었지만 그래도 오늘도 평소와처럼 건강하고 잘 먹었고 잘 쌌고 잘 잤고 감사한 하루였어요. 우리 밤송이 지우, 이렇게 이게 삐뚤어졌지? 100일 살아본 소감이 어때? 응? 살만했어? 머리가 점점 더 큰 밤송이가 돼가고 있네. <laughs> 100일 동안 고생했다 크느라고. 귀여워. 우리 리오 100일 동안 살아보니까 어때? 살만해? 리오도 나날이 귀여워지고 있어. 더 100일 동안 애썼다.
자, 뒤에 차례. 콧구멍 벌려벌려. 콧구멍 벌려벌려. 차례. 콧구멍 벌려. 아유.
지우 귀여워서.
아니, 얘 토했어, 토했어. 힘들어.
괜찮아.
아,
괜찮아, 지호야.
미안해, 아침부터.
더 할 수 있어. 넌 잘 잤니?
아,
너 늦잠이야 오늘. 박리호도 어제 계속 놀더니 늦잠이야.
미안해.
이제 저희가 둥이들을 옆광고 말고 바닥에 좀 눕혀놓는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이제 밥 먹고 소화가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바닥에 눕혀놔요. 왜 그러냐면 확실히 이제 바닥에 눕히니까 조금 다리도 많이 움직이고, 그리고 이제 뒤집기를 조금씩 하고 싶은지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더라고요. 근데 옆방구에 있으면 잘 안 하더라고요. 또 개울 수도 있으니까 방수 패드를 깔아놓고 이렇게 좀 평평하게 눕혀놓고 있어요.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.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흘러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. 지호, 먹고 자야지. 무슨 꿈을 꾸길래 웃으면서 자고 밥은 안 먹어. 주먹 발견! 주먹 발견! 오늘 나의 주먹을 발견했다. 나도 주먹 있다. 예! 너무 귀여워. 자, 곰돌이 두 마리. 아빠가 왔기 때문에 잠깐 유모차를 타고 동네에 산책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준비됐습니까? 네. Let's go.
Okay, let's go.
Okay, ready go?
You ready?
A one, a two, a one, two, three, four.
Two, one, two, three.
Oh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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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Oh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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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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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.